저희가요, 닭을 방목을 한 12마리 정도 하거든요. 사료 주려고 보니까 닭 껍데기가 이렇게 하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보니까 삑삑삑 소리가 나요. 그래서 여기다 놓으면 고양이한테 잡혀 먹으니까 다른 곳으로 이동시켜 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. 아유, 좁은 공간 안에서 <gasps> 어머어머, 새끼들 막 우르륵 떨어지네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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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여기 있어. 어. 자, 새끼들 온다. 새끼들 왔다. 어머, 어머, 노란 병아리도 있어. 어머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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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, 이렇게 인위적으로 옮겨서 좀 그렇긴 한데 거기 너무 좁고. <laughs> 자, 이동. 새로운 집으로 이사해서. 아유, 새끼 봐. 잘 키워라. 어우, 니네 추우니까 얼른 엄마 품으로 들어가. 그래야 살 수 있어. 얼른 들어가요. <laughs> 사진 찍히려고 이렇게 안 들어가고 있구나. 어여 들어가. 꼬물꼬물. 어우, 새끼 튼튼해 보여요. 잘 자라라. 고맙다. 어머, 신기해. 안에서 뭐가 보여요. <laughs> 요게 계란에서 들리는, 엄마, 나온다, 나온다. 계란을 좀 까주고 싶어요. 와, 이 생명이. 꾹꾹꾹 이 소리가 먹어 먹어 이 소린 것 같아요. 그러면 이 병아리들이 나와서 이렇게 쪼아 먹어요. 신기 신기. 아이고, 엄마한테 노란 병아리가 재롱을 떨어요.
<laughs> 아이고, 엄마 얼굴이 너무 높아. 아이고, 아이고, 야, 엄마를 왜 물어? <laughs> 귀여워. 나오지 마. 안 돼. 엄마하고 있어. 오늘 추워. 비가 와서 춥거든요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저 노란색 병아리는요, 어미닭한테 되게 애교를 많이 부려요. 그냥 사람만 엄마한테 애교 부리는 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동물들, 가축들도 그런가 봐요. 신기해요. 엄마, 엄마 눈을 왜 찍는 거야? 아, 혹시 물이 필요해서 눈에 있는 물기를 찍어 먹는 걸까요? 아, 이 애들 물 갖다 줘봐야 되겠어요. 근데 물 먹다가 혹시 빠질까봐 그래서 못 갖다 주겠는 거예요. 아, 그런 걸까?